반갑습니다. 차파는촌놈의 권팀장입니다. 권팀장이 금일 준비한 차량, 대형 에스유브이 시장에서 가장 인기 있는 차량 더뉴 모하비 준비해봤습니다. 이 차량 간단한 스펙 말씀드리면 더뉴 모하비 브이아이피 등급 사륜구동 모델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육만 구천 킬로미터 주행하였고 이천십칠 년 유월에 등록한 이천십팔 년형이고 운행상 지장을 주지 않는 휀다 단순 교환이십니다. 미세 누유 또한 누유 없이 깔끔한 상태로 유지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의 특징, 브이아이피 등급이나 프레지던트 등급에 들어가는 옵션이 대거 들어간 모델입니다. 그러나 가격은 합리하게 브이아이피 가격으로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권 팀장이랑 실외, 내외, 그 다음 옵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은색 차량인데 차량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지금 본네트 지금 돌빵 하나 없이 아주 깔끔한 모습 보이시고요. 그 다음에 전방 카메라, 이 차량 어라운드가, 어라운드 모델이 장착된 모델입니다. 지금 전방 카메라 보이시죠? 그 다음에 라이트 클리어 상태 깨끗하고요. 주간주행등 장착된 모습 보이시고, 그 다음에 크롬휠 들어가 있는 모습 보입니다. 살짝의 생활 스크래치 정도 있으나 주행상 뭐 큰 지장을 주지 않을 정도로 아주 미세합니다. 그리고 타이어 트레드는 약 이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그 다음에 프레지던트가 브이아이피 등급의 차이는 요 부분이 크롬이 들어간데 브이아이피는 이 크롬이 안 들어갑니다. 요 차이 있고요. 그 다음에 사이드 발판 장착된 모습 보이시고, 자, 운전석 휀다, 아, 도어, 그 다음 뒷 도어 깔끔한 문콕 스크래치 전혀 없고요. 그 다음에 뒤 휠 상태 크롬인데 아주 깨끗합니다. 스크래치 뒤에는 하나도 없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약 이십 퍼센트 남아 있고요. 지금 뒤 휀다, 그 다음에 엘이디 테일 램프 장착된 모습 보이시고요. 그 다음에 사더블유디 레터링 들어간 모습 보이시고, 그 다음에 모하비의 특징은 브이식스 삼 점 영 엔진이 들어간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 작동, 여기 장착된 모습 보이시고요. 자, 트렁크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 정도 있으나 뭐 전체적 오염도는 없고요. 이 차량 오 인승 모델입니다. 안에 이제 매트를 깔아놔서 아래는 아주 깔끔한 모습 보이시고요. 네, 여기 공구함 들어있는 모습 보이시죠? 자, 블랙박스, 후방 블랙박스 장착된 모습 보이시고요. 트렁크 닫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뒤 휀다 깨끗하고요. 지금 크롬휠 뒤에 기스 전혀 없습니다. 타이어 tread는 약 이십 퍼센트 남아 있고요. 이쪽도 사이드 스텝 잘 장착된 모습 보이시고, 그 다음 뒤 도어, 운전석 조수석 도어 깨끗한 모습, 문콕 스크래치 전혀 없습니다. 뒤 휀다도 마찬가지고요. 깨끗하고요. 이쪽 부위만 교환이 있는 차량입니다. 그 다음에 크롬휠 아주 깨끗합니다. 타이어 트레드 약 이십 퍼센트 남아 있고요. 아쉬운 점이 있다면 운전석 생활 크롬휠 스크래치만 살짝 있을 뿐 세 곳은 전혀 없다는 겁니다. 그러면 안에 권 팀장이 옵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이시죠? 지금 접이식 백미러 스위치, 그 다음 윈도우 스위치 장착된 모습 보이시고, 그 다음에 도어 트림 상태 아주 깔끔한 모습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전동 시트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고요. 자, 시트 상태는 깔끔한데 약간의 생활 주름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차선 이탈 후측방 옵션 추가로 장착된 모습 보이시고요. 그 다음에 사륜구동 스위치 모습 보이시죠? 그 다음에 핸들 방향 스위치 장착, 장착된 모습 보이시고, 시동 한번 걸어 볼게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자, 보이시나요? 시동 정상적으로 잘 걸리고요. 주행거리 약 육만 구천삼백삼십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그 다음에 핸들 리모컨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모습 보이시고요. 스위치 달려있는 모습 보이시고, 크루즈 컨트롤 장착된 모습 보이시죠? 그 다음에 하이패스 룸미러, 그 다음에 정품 내비게이션. 자, 이 차량 추가 옵션 around view입니다. 정상적으로 모습 네 곳 화면 자, 정상적으로 잘 보이시죠? 아래 공조기 자리 잡은 모습 보이시고, 자, 에코 모드, 전방 감지기, 핸들 열선, around view, 운전석, 통풍 시트, 열선 시트, 그 다음에 여기 보이시죠? 유에스비, aux 단자, 그 다음에 조수석 열선 시트 보이시고요. 그 다음에 자, 다시 방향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자, 조수석 시트 옆에 안 탄 것처럼 아주 사용감이 없습니다. 전혀 깔끔하고요. 그 다음에 콘솔 박스 안에 깨끗한 모습 보이시죠? 자, 그 다음에 컵홀더. 자, 뒷자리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뒷좌석 열선 시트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모습 보이시고요. 도어 트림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뒷자리 아무도 안 탄 것 같습니다. 정말 깨끗합니다. 거의 운전석만 타신 것 같아요. 지금 운전을 혼자 하신 것 같을 정도로 뒤에 상태가 아주 깨끗하고요. 그 다음에 컵홀더 상태 아주 깨끗합니다. 그리고 아, 요 부분을 설명 안 드렸네요. 이 차량 추가 옵션 썬루프 들어간 차량입니다. 자, 그 다음에 실내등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모습 보이시죠? 그 다음에 비흡연 차량으로 권팀이 항상 말씀드리지만 흡연을 하시게 되면 천장에 그을림 현상이 많습니다. 근데 전체적으로 그을림 현상 전혀 없고요. 자, 썬루프 한번 열어볼게요. 자, 썬루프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모습 보이시죠? 다시 한번 닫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상적으로 작동 잘 하고요. 안에는 아주 뒷좌석은 안 탈 정도로 아주 깨끗합니다. 신차급입니다. 신차급. 자, 이 차량 권 팀장이 정리 한번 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이천십칠 년 유월에 등록한 이천십팔 년형 더뉴모하비 삼 점 영 브이아이피 등급 사륜구동 모델입니다. 운행상 지장을 주지 않는 조수석 휀다 교환 하나 있고요. 그 다음 미세 누유 또한 누유 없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 차파는촌놈에서 판매하는 가격 이천육백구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비대면 거래, 탁송 거래, 폐차 대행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전액 할부. 이 모든 점 궁금한 점 있으면 상단에 대표 전화 나가니까요. 궁금한 점 있으면 이십사 시간 언제든 대표 전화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차파는촌놈의 권팀장입니다. 감사합니다.